예, 오늘 본문 우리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부터 우리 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신자라면 꼭 깨우쳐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뭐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깨친다고. 어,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도 물론 어, 깨닫는 것이 전부는 아니지만은 어, 깨우쳐야 되는 그런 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오래 다녀도 진리의 말씀을 깨쳐야 됩니다. 마치 우리 한글을 깨치는 것처럼, 또 다른 나라 언어를 깨치는 것처럼 적어도 신자라면 꼭 깨우쳐야 될 것이 있는데요. 그게 뭘까요? 근데 이걸 이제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고, 은혜가 뭔지를 깨달아야 되고, 또 믿음이 뭔지를 깨달아야 되고, 신앙생활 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것이 이제 깨우치지 못하면 이렇게 상급 학년에 올라가도 따라갈 수 없는, 그게 뭐가 뭔지 재미가 없는 아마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마는데요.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적어도 이것만큼은 꼭 깨우쳐야 된다. 성도들에게 꼭 이것을 깨우쳐야 된다 하는 것을 권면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뭘까요? 디모데전서 사 장 우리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자, 여기 보면 형제를 깨우치면 또 내가 이것으로, 자, 이것이 뭘까요? 이 성경을 우리가 이해할 때에 그 대명사를, 그걸 뭐 지시대명사, 인칭대명사 이렇게 표현을 쓰는데요. 그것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것이 뭘까요? 바로 디모데전서 우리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뭐 이런 내용이죠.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교훈을 본받으면 안 되고 바른 교훈을 깨쳐야 된다. 그죠? 우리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거짓 교훈, 그것을 지적을 해주고 바른 교훈을 일깨워줘야 된다. 이것을 구분을 못하면 그만 이단에 빠지기도 하고 잘못된 것을 믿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깨우쳐야 될 것이 뭔가 하면 신앙의 바른 교훈을 우리 깨우치고 또 잘못된 것은 지적을 해서 그것은 아니다.
사실 그렇게 지적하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보면 언제 이렇게 깨우치는 그 시기가 있는데요. 그 시기가 교회를 이제 나온 지 한 일 년여간 그때 확실히 신앙의 기초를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시간이 지나면 교회 일 직분에다가 봉사를 하니까 스스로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말씀 공부나 또 양육 과정을 배우려 고민해도 다 안다고 이야기한단 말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모세의 율법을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율법 주실 때에 그 기간이 십일 개월이거든요. 십일 개월 이렇게 애굽에서 나와서 그 기간 동안에 이제 말씀을 이렇게 배우게 되는데, 그래도 그들은 무너지고 원망하고 광야에서 결국은 출애굽 일 세대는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 다 망한 것처럼 정말 중요한 이 골든타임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같이 신앙생활하고 말이죠. 그때 우리가 성경 안에서 바르게 양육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시작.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보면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에게 좋게 하랴. 즉 사람 비율을 맞추는데 맞춰서 설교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렇다고 해서 뭐 사람 비율을 거스려 그런 뜻은 아니고요. 왠지 또 우리 사람들에게도 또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죠. 그러나 어떤 때는 충돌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을 전하면 성도들이 시험 듭니다. 또 시험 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도 안 전하면 신앙이 나태하고 또 깨우칠 기회를 놓칩니다. 그게 참 목회자의 고민입니다. 우리 부모님들 자식들 우리 양육할 때 키울 때 그렇지 않습니까? 어, 야단을 치야 되긴 되는데 많이 벼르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한 번 또 야단 쳤는데 잘 받아들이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빗나가는 아이들도 있죠. 뭐 성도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바울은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내가 사람들 비위 맞추겠냐, 하나님께 좋게 하랴. 만약 내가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거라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참 이게 어려운 목회자의 고민이고 또 교회 생활하는데 참 고민이 됩니다. 저는 늘 이렇게 그렇게 기도해 왔고 그렇게 실천에 노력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면 누가 들으면 안 되고 누가 들으면 시험되고 그런 거 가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전할 수 있는 목회자, 들을 수 있는 성도들, 그래서 함께 주의 말씀 앞에서 고쳐나가고 바르게 세워져 나가는 이것이 우리 영혼이 살 길인 줄 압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이 부분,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참 목회자에게 이 고민이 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보면서 그것을 고쳐줘야 되죠. 그죠? 근데 그것을 어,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시험 드는 사람이 있거든요. 시험 들어도 바로 잡아주, 바로 가르쳐야 됩니까? 그렇게 해야 되죠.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예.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 말씀을 가지고 지적을 하면 그걸 바로 받아 고치는 사람들이 글쎄요, 열 명에 두세 명 될까요? 이십, 삼십 퍼센트 안쪽입니다. 또 성경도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더라고요. 누구에게 진주를 주지 말라고요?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마라. 또 거만한 자에게 책망하지 마라. 그러면 원수된다. 하여튼 고도의 지혜가 필요한 그것이 사실인데요. 어쨌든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바로 깨우치고 잘못된 것을 이렇게 지적하는 그것이 말씀 자체의 양면성 아닙니까? 자, 첫 번째로 진리의 말씀으로, 어, 예, 두 번째로 진리의 말씀으로 깨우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죠? 우리 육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우리 깨우치는 목적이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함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은요, 그저 예배드리고 그저 한두 가지 봉사하고 뭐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되는 것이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은 목회자나 선교사님이나 또 장로님들이나 또 직분자들이 하는 것이지, 우리같이 평신도들은 뭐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인가. 오늘 본문에서 지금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말이죠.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여기 형제라고 하는 것은 모든 신자들을 가르칩니다.
모든 성도들을 가르칩니다. 우리 구 절 말씀, 그게 어디 나옵니까? 우리 육 절 자체도 알 수 있지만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그죠? 모든 사람들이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우리 주님이 쓰시기에 좋은 일꾼 되기 원합니다. 선한 일꾼 되기 원합니다. 주님이 필요할 때 언제든지 쓰실 수 있는 우리 주님께 붙잡힌 바 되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을 우리가 목표로 해서 우리 신앙생활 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이 필요할까요? 그냥 저절로 그렇게 되는 걸까요? 기도만 세게 하면 되는 걸까요? 어떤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어떤 과정입니까? 믿음의 말씀과, 어? 어, 믿음은 어떻게 해서 해야 생기는 거죠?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깁니다. 또 언제 믿음이 생기는가 하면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믿음이 강해집니다. 어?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듣지 못하고 또 성경 말씀을 또 사모하지 아니하면 믿음이 생길 수가 없죠. 불이 붙으려 그러면 말이죠. 제가 이제 강릉에서 이제 막 결혼하고 이제 관사에 살 때에 그 당시만 해도 아궁이에 이제 나무를 뗐거든요. 뭐 제가 뭐 시골에서 살았던 것도 아니고 뭐 도시에서 말이 공부만 하고 이렇게 자랐는데 뭐 장작 쌓을 줄 아나요? 뭐 불을 붙일 줄 잘 아나요? 뭐 처음에는 그냥 뭐, 어, 잘 안 붙고 그러더라고요. 나중에 하다 보니 요령이 생겨서 불을 이렇게 붙이려 그러면 마른 나무도 필요하고 종이도 필요하고, 그죠? 또 성냥도 필요하고 또 절 받으면 또 석유도 좀 보여야 되고 불이 붙을 만한 뭐가 있어야죠. 그죠? 믿음이 생길 만한 뭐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말씀 공부와 말씀 훈련을 통해서 체계적인 신앙 교육을 통해서 믿음이 생긴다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어떤, 어떤 것을 통해서 양육받아야 된다고요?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한 교훈, 이렇게 말씀에서 우리 강조하고 이럴 때 그것을 그대로 따라하는, 그대로 적용하는, 숙제하라 그러면 숙제하고 또 이것 하십시오 하면 그대로 하고, 그죠? 근데 그대로 이 따라하는, 그래서 마치 아이들을 키우는 것처럼 우유를 몇 그램 먹여야 되고 몇 번 먹여야 되고 또 태어난 지 얼마 되면 주사도 맞아야 되고, 그래서 양육을 받는, 여기 양육 받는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말이죠? 영양분이 공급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 건강도 우리 영양분이 공급되어야 잘 먹는 아이들이 잘 크는 것처럼 영적인 것도 영혼의 양식을 잘 먹어야 믿음이 자랍니다. 이렇게 표현해 봤습니다. 양육 없이는 좋은 일꾼이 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 양육 없이는. 왜냐하면 신앙생활은 말이죠. 또 봉사는 믿음으로 하는 것이지 열심으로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열심을 뒷받침해 줄 만한 그 열심이 믿음 안에서 나오는 열심이어야지, 자기 열심이 되면 자기 의를 내세우고 또 그게 안 되면 시험 들어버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내세우는 것이지 자기 의를 내세우는 바리새인처럼 되면 안 되거든요. 그게 말씀에 대해서 주님을 믿지 않고 그냥 들은 지식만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꼭 바리새인 되기에 적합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버려야 할 것과 붙잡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우리 버려야 할 것이 뭘까요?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자, 먼저 우리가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다 가지려고 하시면 안 돼요. 우리 신앙생활도 말이죠. 우리 예수 믿기 전에 다른 종교에 빠져 있는 분도 있을 수 있죠. 또 우리의 민족적인 종교가 또 이렇게 불교, 또 뭐 이렇게 이전에는 또 유교, 그 영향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계기로 예수님을 믿게 됐다 이거죠. 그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에 정리해야 될 것이 있죠. 어떤 것을 정리해야 됩니까? 이전에 신앙생활 하기 전에 가졌던 모든 그 부분들, 버려야 될 것은 버려야 되죠. 태워야 될 것은 태워야 되죠. 어? 이것을 그대로 붙잡고 가시면 안 돼요. 완전히 이 부분을 제거해야 됩니다. 우리 조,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도 우리 허탄한 신화를 버려야 되는데, 여기 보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 이 의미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참 유대인들은 그런 족보, 또 신화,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또 두 번째로 여기에 지금 허탄한 신화 같은 것은 당시에 이제 그리스 신화 말이죠. 제우스라든지 뭐 그 신들의 전쟁 해갖고 말이죠. 그런 잘못된 이방인들이 갖는 그 신화, 그죠? 뭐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뭐 그런 걸 가지고 뭐 같이 사실인 양 말이죠. 이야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주입을 하고 붙잡는 그런 것들을 버려야 된다. 그죠? 여기에서 허탄한 신화는 오늘날 어떤 것일까요? 예수 믿기 전에 가졌던 잘못된 그런 습관이랄까요? 잘못된 뭐 습성이랄까요? 제가 이제 절에서 말이죠. 어, 절에 다니시다가 교회 오신 분들 보면 인사할 때 보면 드러납니다. 뭔가 액션에서 드러나거든요. 딱 보면 아, 저분은 절에 많이 다니시다가 어, 예수 믿게 됐구나. 참 귀한 일이죠. 그 나름대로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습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좀 깨림직한 거 있잖아요. 그죠? 뭐 이사 날짜라든지 뭐 이런 뭐 여타의 그런 것들, 그죠? 어, 뭐 그런 것에 우리가 붙잡힐 필요가 없죠. 어, 그런 것들도 우리는 벗어나야 됩니다. 또 여기에서 이 허탄한 신화는 오늘날 세속적인 가치관일 수 있죠. 그죠? 세상적인 어떤 그 가치관, 어떤 문화, 꼭 뭐 남들이 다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은 뭐 그런 것들. 그죠? 또 이, 이 허탄한 이 신화의 본체란 말이죠. 이것은 인간의 말이죠. 인간을 위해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중심이 자기 중심적이라는 거죠. 신앙은 우리 예수 믿기 전에는 내 중심적이었지만 예수님을 믿고 말씀을 깨닫고 우리가 신앙이 자라면 자랄수록 내 중심에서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하고 싶지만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영, 그건 아니라고 하실 때는 우리 내려놓으셔야 되거든요. 그 중심이 바뀌는 그것이 신앙의 핵심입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 이렇게 했는데요. 우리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우리가 이렇게 서로 신앙적인 대화를 나누면서도 우리가 변론을 하면 안 됩니다. 누가 옳다 그런 하다 보면은 변론은 아무 유익이 없거든요.
이때 끝없는 족보와 신화, 이것은 유익이 없다. 자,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붙잡아야 될 것이 뭘까요? 우리 팔 절부터 우리 십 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믿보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예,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붙잡아야 될 것이 뭔가 하면 우리 칠 절 하반절에 보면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그죠? 어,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그죠? 근데 경건이라는 것이 뭘까요? 그죠? 걸을 때 그냥 <laughs> 한 발 한 발 말이 무겁게 <laughs> 이렇게 뛰는 것이 경건일까요? 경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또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인격을 닮아가는 겁니다. 조금 우리가 멀게 느껴지는 분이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복음서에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분을 닮아가는 그것이 경건입니다. 그래서 경건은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나 예수 믿는데 거기 끝나면 안 된다는 거죠. 경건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또 이런 경우는 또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나도 예수님 좀 그렇게 해야지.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닮는 겁니다. 저는 간혹 길을 가다 보면 딸과 그 어머니가 어떻게 저렇게 많이 닮았나. 또 나이가 들면서 더 닮는 것 같아요. 예, 거의 뭐 육십, 칠십이 되면 거의 더, 더 닮는 것 같습니다. 보통 때 좀 많이 닮았다 그랬는데 나이가 들면 더 닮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 예람교회는 뜻이 뭡니까? 예수님의, 예수님을 닮는 사람이 되자. 그게 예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경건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야 됩니다. 근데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를 하죠. 뭐 내가 뭐 예수님인가? 물론 우리 예수님이 아니죠. 그분은 하나님이시니까. 어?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죠. 왜냐하면 그분을 사랑하니까. 그분이 우리 삶의 전부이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의 소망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경건에 이르도록 우리가 연단을 해야 되는데요. 자, 먼저 우리가 경건을 위해서는 시간이 있으면 좀 하고 바쁠 때는 못하고 우리 상황에 따라서 맞추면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십 절 말씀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그죠? 이를 위해서 뭡니까? 경건의 훈련이죠. 연단. 이 경건의 훈련을 위해서는 우리가 수고하고 힘써야 됩니다. 사실은 저희 교회에서 지금 어성에 읽어지네 우리 신약편 또 이렇게 공부하는 모습들 볼 때 너무 귀한데요. 어, 결코 쉬운 과정은 아닌데, 그러나 쭉 예수님의 생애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갈 때에 정말 귀한 어, 어, 우리의 영적인 무기가 되고 영양분이 될 줄 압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경건을 위해서 진력해야 되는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앞쪽인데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몸은 아프고 또 힘들고 어, 그러지만은 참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하나님께 은혜 주셔서 날로 새로워지는 그 일에 힘쓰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어, 육체의 연단은, 여기 육체의 연단은 일차적인 의미는 말이죠. 어, 단순히 우리가 운동하는 거, 어, 그것을 의미하기보다는 당시에 이 에세네파가 말이죠. 또 극단적인 금욕주의자들이 금식, 기도, 뭐 이런 훈련을 철저하게 했거든요. 그죠? 아주 지나칠 정도로 강하게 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일차적으로 포함합니다. 물론 이차적으로 우리가 운동하는 것, 뭐 그것도 우리가 예를 들 수 있겠죠. 참 이렇게 보면 어, 지금은 제가 그렇게 못하지만 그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말이죠. 시간과 어, 물질과 물질을 이렇게 다해서 정말 이렇게 어, 건강을 위해서 애쓰는 모습 참 감동적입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우리가 경건을 위해서 어, 우리가 저렇게 힘쓴다면 얼마나 좋을까? 왜 그럴까요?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는데, 물론 뭐 운동하는 것이 약간의 유익만 있는 것은 아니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는 많은 유익이 있는 것도 사실이죠. 이게 약간의 유익이라는 것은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유익이 있다는 거죠.
저희 매형이 그런 말씀을 드렸, 주셨습니다. 풍으로 쓰러졌을 때에 운동을 철저하게 골프도 치고 철저한 분이셨거든요. 아, 매형 건강관리 잘 하시고 꼭 건강하세요. 그러면 제 매형이 그런 말씀하셨거든요. 우리가 노력한다고 건강해지나? 운동한다고 건강해지나? 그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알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운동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닌데 우리 건강도 운동 플러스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경건은 말이죠, 범사에 유익한데 어, 범사에 어떤 면에서 유익할까요? 어? 그 범사에 유익하는 그 범위가 말이죠, 꼭 내생, 죽은 후에만 우리가 경건이 유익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그죠? 자, 금생, 우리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도 축복이 있다는 거죠. 또 내생에는 우리가 영생을 얻고 상급을 얻죠. 우리가 심은 대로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대로 영생과 상급이 있죠. 그러면 우리가 금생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복이 뭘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가 뭐 대표적인 게 몇 가지 우리가 든다면, 우리 믿음의 사람, 경건의 훈련을 하는 분들이 주로 건강에 복이 있습니다. 평균 칠 년 이상 살거든요. 오래 삽니다. 보험회사 직원의 말에 의하면 늘 밝고 기쁘고 또 이렇게 어 뭐 흡연, 뭐 금주 이렇게 우리가 생활에 어, 절제를 하기 때문에 건강의 복. 그 다음에 우리 경건의 훈련을 갈 때 또 하나님께서 모든 분은 아니지만 물질의 복도 주십니다. 그죠? 또 자녀의 복도 주십니다. 분명히 성경에 약속된 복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나는 그런 복은 못 받은 것 같은데요, 뭐 그런 분이 계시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평화로운 삶을 삽니다. 그리고 인생에 진정한 만족을 누리며 삽니다. 늘 허망하고 나는 왜 이런가 이렇게 살아가는데 우리의 경건을 통해서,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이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힘쓰고 애써야 될 이유는 십 절에 보면요, 우리의 소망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그죠? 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모든 믿는 사람들의 구주가 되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확실한 소망을 갖고 이 일에 더욱 진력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렇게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어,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의를 위해서 우리가 고난당할 때도 있는데요. 고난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더욱 깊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구주가 되십니다. 삶의 위대한 목적, 목적은 진리에 의해서 우리의 인격이 다져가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 닮는 것이죠. 경건의 훈련에 진력합시다. 성령의 소욕으로 육체의 소욕을 다스립시다.